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 남자랑 내 차 안에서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조용히 있었던 건 몰라서가 아니야. 끝까지 받고 이제 끝까지 무너뜨릴 거야.
제 이름은 정재훈, 올해 삼십구 세입니다. 서울 구로구에 있는 중소제조업체에서 생산기획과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결혼 구 년 차, 아내는 오수경, 올해 삼십육 세, 대학 시절부터 만나 육 년 연애 끝에 결혼했고 현재는 송파구의 한 미술학원에서 저녁 시간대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맞벌이 부부로 살아온 시간은 길었지만 우리는 꽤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해왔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주말에는 아이와 함께 키즈카페에 가고 평일 저녁엔 서로 피곤하더라도 저녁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지호, 올해 일곱 살, 내년이면 초등학교에 들어갑니다. 한창 말문 트이고 호기심 많아지는 시기죠. 아내는 지호와 저 두 남자 사이에서 중심을 잘 잡는 똑똑하고 단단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팔 년 차를 넘기면서 조금씩 균열이 시작됐습니다. 아내는 몇 번이고 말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이들 가르치니까 스트레스가 쌓여. 나도 좀 풀 시간이 필요해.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었기에 아내가 수영을 등록하겠다고 했을 때도 흔쾌히 응원했습니다.
수영 좋아 보이네. 물에 있으면 진짜 정신 맑아지지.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아내는 평일날 또는 가끔 주말 낮에도 수영을 다녔습니다. 처음엔 수업 후 한 시간 안팎으로 귀가하던 그녀가 어느 순간부터는 좀 더 하고 왔다. 차가 막혔다. 사우나 좀 했다며 돌아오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진 그저 피곤해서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 의심이 시작된 건 어느 날 아내의 차 조수석 등받이가 유난히 뒤로 젖혀져 있었던 날부터였습니다. 처음 아내가 수영을 시작했을 때 나는 안도감에 가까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부부라지만 각자 숨 쉴 공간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스트레스를 물속에서 푼다는 말도 이해가 갔습니다.
물속에 오래 있으면 생각이 정리돼. 요즘 내가 좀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아서.
그 말을 하던 아내의 눈빛은 어딘가 지쳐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맑았습니다. 수영을 시작하고부터 그녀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피곤하다는 말을 줄였고 웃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샤워 후엔 예전보다 더 부드러운 향이 옅게 풍겼고 간혹 립글로스를 바르기도 했습니다. 화장에는 무관심하던 사람이었는데
요즘 왜 이렇게 예뻐졌어?
농담 삼아 던진 내 말에 아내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몰라, 물속에 오래 있으니까 그런가 봐.
그 웃음이 그날따라 낯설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평범한 어느 수요일 밤, 아내는 수영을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너무 피곤하다며 샤워만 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수영 가방은 현관 구석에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나는 무심코 그 가방을 열었습니다. 젖은 수건을 빨래통에 넣으려던 참이었습니다. 수건 아래엔 수영복과 락커 키 하나, 그리고 구겨진 명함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비엔에이 스포츠센터 수영 강습 전문, 아내가 다닌다고 말한 체육센터 명함이었습니다. 그 자체로는 이상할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뒷면에 쓰인 몇 글자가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강, 두 시 삼십 분, P에서 C, 분명 아내의 필체였습니다. 강, 두 시 반, 풀에서 시작해 서킷 트레이닝으로 넘어간다는 뜻일까? 처음엔 별 의심 없이 넘겼습니다. 수영 수업 일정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부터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마치 그 메모가 그냥 지나쳐선 안 될 무언가라는 느낌. 며칠 후 우연히 체육센터 홈페이지를 들어갔습니다. 아내가 다닌다고 했던 두 시 반 수업의 강사 이름은 조민재였습니다.
강은 아니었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얼어붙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럼 아내가 적어놓은 강은 누구였을까? 그날 이후로 나는 이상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귀가 시간은 점점 늦어졌고 핸드폰은 자주 꺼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느 날은 수업 끝나고 핸드폰 떨어뜨렸어라며 전화를 하루 종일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내의 차량 조수석 시트가 그녀가 귀가할 때마다 미묘하게 조정되어 있었습니다. 누가 탔는지도 모를 정도로 약간 뒤로 젖혀진 등받이, 앞으로 당겨진 좌석 위치. 그녀는 늘 혼자 운전했다고 말했지만 시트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아내의 귀가 시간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업은 두 시 반부터 시작이라고 했고 아무리 샤워와 사우나를 해도 다섯 시 전후엔 집에 도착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시간은 점점 늦어졌습니다. 나는 블랙박스가 저장되는 걸 확인했고 다음날 퇴근 후 아내 차 안에서 데이터를 꺼냈습니다. 별다른 건 없었습니다. 단 하나, 단 한 번을 제외하고는 삼 일 전 금요일 오후 네 시 오십 분경 송파구 비엔에이 스포츠센터 근처 골목길 화면에 아내가 보였습니다. 점퍼를 걸친 그녀가 누군가와 나란히 걷고 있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웃는 모습. 그 옆에는 검은색 트레이닝복에 안경을 쓴 남성, 그리고 손에 들린 스포츠 타월. 그 장면에서 오디오가 짧게 재생됐습니다. 차 문이 열리고 남성의 목소리.
다음 주도 수경 씨랑 같은 반이면 좋겠네요. 그날처럼 또 얘기 많이 해요.
그 말에 아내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남자와 그날처럼 또 얘기하자는 말. 그게 가벼운 인사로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날 나는 일부러 아내보다 먼저 퇴근에 도착했습니다. 차 조수석 시트를 살폈습니다. 어제보다 등받이가 더 젖혀져 있었습니다. 다리를 쭉 뻗었을 때 편안할 각도, 절대 혼자서 조정할 이유가 없는 위치였습니다. 그날 저녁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요즘 수영장에서 같이 수업 듣는 사람들 중에 친해진 사람 있어?
아내는 젓가락을 멈추더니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응, 뭐 그냥 얼굴만 아는 사람 몇 명은 있지.
다들 말 잘 걸어?
글쎄, 처음엔 그냥 인사만 했는데 요즘은 조금씩 얘기하는 사람도 생기긴 해. 끝나고 커피 한잔 하기도 하고.
오, 수영 끝나고도 만나는 거야?
아니, 뭐 단체로 그냥 근처 카페에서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가볍게.
괜찮네. 사람들 다 착해 보여?
응, 나보다 나이 많은 분들도 많고 회사원들도 많고 서로 말은 많진 않은데 이상하게 편해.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을 마셨습니다. 그녀의 말엔 특별히 거슬릴 만한 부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눈빛과 말의 속도가 어딘가 부드럽게 흐르는 느낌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운 말투였기에 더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냥 카페 한 잔이라는 말도 편하다는 말도 어디까지가 진심이고 어디까지가 포장이었을까. 그리고 그날 밤 나는 다시 블랙박스를 확인했습니다. 녹화된 영상 속 오후 네 시 오십육 분 아내의 차량 조수석 문이 열렸고 검은 점퍼를 입은 남성이 조심스럽게 차에 올랐습니다. 조수석에 앉자마자 안전벨트를 매며 웃는 모습. 그 웃음 너머로 아내의 목소리가 작게 들렸습니다.
오늘은 바람 안 불어서 다행이에요.
그 순간 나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 남자가 단순한 수영 동기가 아니라는 걸 그 말 한마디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토요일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아내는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화장을 하고 머리를 정돈하고 평소보다 훨씬 깔끔한 옷을 입었습니다.
오늘 학원에서 특강 있어. 주말 특강은 가끔 생겨. 중등부 수업인데 여섯 시쯤 끝날 거야. 저녁은 사서 올게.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이 걸렸습니다. 토요일 수업은 예전에도 없다고 했었고 최근 아내의 말투엔 자주 등장하는 처음 듣는 일정이 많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집을 나서고 한 시간쯤 지났을 때 나는 조용히 차를 몰고 아내가 일하는 학원 근처 송파구 방이동으로 향했습니다. 오후 두 시 십오 분 건물 삼 층에 위치한 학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문 앞까지 가봤습니다. 문은 잠겨 있었고 불도 꺼져 있었습니다. 아내는 아무 인기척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나는 잠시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혹시 다른 분원인가 라는 생각도 스쳐갔지만 아내가 지금껏 이 학원 외에 다른 지점에서 수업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거짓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 자리에서 전화도 하지 않았고 어디로 향했는지도 추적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그 거짓말이 얼마나 철저히 이어지는지를 보기로 했습니다. 저녁 일곱 시가 조금 넘어 아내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지호는 이미 잠옷을 입고 있었고 나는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오늘 진짜 정신 없었어. 중등부 애들 수업이 진짜 체력전이야. 말도 안 듣고 한 명 울고 아예 앉지도 못했네.
그녀는 신발을 벗고 무릎을 툭툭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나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수업 잘하고 왔어?
응, 다행히 사고 없이 끝났어. 이제 다시는 안 한다. 주말 특강.
그녀의 표정은 지쳐 보였고 말투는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녀가 지금 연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거실에서 불을 끄지 않은 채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에선 바람이 불었고 조용한 집 안에 시계 초침 소리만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그 순간 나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기로, 대신 직접 확인할 준비를 하기로, 끝까지 눈으로 확인하고 기억하겠다고. 일요일 저녁 우리는 평소처럼 각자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안방 화장대 앞에 앉아 손톱을 다듬고 있었고 나는 거실에서 지호와 함께 만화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빠 이거 안 나와. 좀 봐줘.
지호가 엄마 핸드폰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유튜브에서 광고를 넘기다 뭔가 잘못 눌렀는지 다른 화면이 떠 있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아내의 폰을 받아 들었습니다. 잠금은 이미 해제돼 있었고 화면은 낯선 앱 위에 멈춰 있었습니다. 앱 이름은 텔레그램, 평소 아내가 쓰지 않던 앱이었습니다. 나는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했고 그 안에 단 하나의 대화방이 있었습니다. 강우진.
오늘도 땡땡 호텔로 가요. 우리 먼저 가 있어요. 목요일이 제일 좋다. 우리 둘 다 시간 맞고 그 호텔은 조용해서.
그 순간 화면을 바라보던 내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아이를 향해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호야, 아빠 거 핸드폰으로 해줄게. 엄마 건 엄마한테 돌려주자.
지호는 아무것도 모른 채 폰을 받아들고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화장대를 마주하고 있었고 내가 무엇을 봤는지 전혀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그날 밤 나는 아내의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눈을 감고 있었지만 머릿속은 땡땡 호텔, 목요일 이라는 단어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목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아내는 언제나처럼 차분한 얼굴로 외출을 준비했습니다. 운동 끝나고 바로 학원 갈게. 오늘은 좀 일찍 나가려고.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녀가 문을 나서자마자 나는 차량 위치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두 시 십칠 분, 강남구 도산대로 근처. 아내의 차량이 낯선 비즈니스 호텔 주차장에 멈췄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검은 바람막이에 안경을 쓴 남자 하나가 호텔 입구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강우진. 두 사람은 마치 익숙하다는 듯 자연스럽게 입구로 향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에서 짧게 대화를 나눈 뒤 엘리베이터 쪽으로 사라졌습니다. 나는 모든 장면을 핸드폰으로 촬영했고 차량 블랙박스에서도 자동 녹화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호텔, 아내, 그리고 그 남자. 확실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아무 일도 없었던 듯 귀가했습니다. 아이를 안고 웃었고 밥을 차리고 내게 묻기도 했습니다.
오늘 기분 괜찮아 보이네? 피곤했을 텐데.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아이를 재우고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나는 침대 머리맡에 앉아 있었습니다. 폰 화면엔 블랙박스 영상이 멈춰 있었고 호텔 입구에서 아내와 강우진이 함께 사라지는 장면이 그대로 떠 있었습니다. 아내는 내 앞에 멈춰섰습니다.
그거 뭐야?
나는 아무 말 없이 블랙박스를 되감았습니다. 차량에서 강우진이 조수석 문을 열고 타는 장면, 아내가 웃으며 인사하는 장면, 호텔 앞에 나란히 들어가는 장면, 모두를 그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표정이 굳었고 눈동자가 떨렸습니다. 그 침묵이 말보다 더 많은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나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언제부터였어?
미안해.
대답해. 언제부터였냐고?
작년 가을부터.
그럼 그 메모에 적힌 강도 그 사람 맞지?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지호 어린이집 데려다주고 운동 간다더니 그 사람 만나러 간 거였어?
그땐 진심 아니었어. 처음엔 그냥 같이 운동하고 말이 잘 통해서.
그러다 호텔은 왜 간 거야?
아내는 고개를 떨었습니다.
실수였어. 내가 감당 못할 관계였는데 끊으려 했어.
나는 비웃듯 웃었습니다.
끊으려 했으면 왜 텔레그램으로 대화했어?
그녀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줘. 지호한테 엄마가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호한테 엄마가 이렇게 되는 건 내가 만든 일이야. 난 이제 내 실수를 대신 덮어줄 생각 없어. 다음날 나는 모든 자료를 들고 법률사무소에 갔습니다. 블랙박스 영상, 호텔 출입 사진, 텔레그램 메시지 캡처, 차량 동승 장면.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입증력 충분합니다. 배우자뿐 아니라 상대 남성에게도 상간소송이 가능합니다.
상간자 강우진에게는 위자료 이천만 원 청구, 배우자인 아내에게는 별도로 이혼 소송과 친권 지정 요구. 지호는 내가 양육하겠다고 강하게 요청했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버텼습니다.
나 정말 잘못했어. 이혼은 너무 가혹해.
하지만 법원에 제출된 증거들을 확인한 순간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지호만은 제발, 지호한테선 나를 뺏지 마.
나는 말했습니다.
지호는 엄마가 필요해. 하지만 그런 엄마가 아니라 아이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결국 가사조정 불성립, 정식 재판으로 넘어갔습니다. 삼 개월간의 소송 끝에 이혼 성립, 상간남 강우진에게 위자료 이천만 원 지급 판결, 자녀 친권 및 양육권은 나에게, 아내는 월 사십만 원의 양육비 지급 명령, 해당 판결이 확정되었습니다. 아내는 이혼 이후 학원에서도 버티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다니던 미술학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가 퇴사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아내는 학부모들 사이에서 애와 남편이 있는 학원 강사가 불륜했다는 소문으로 매장당했습니다. 이혼 사실이 퍼지고 호텔 출입까지 드러난 뒤 학부모 중 한 명이 원장에게 항의 메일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아이들 가르치는 사람이면 최소한의 도리는 지켜야 하지 않겠냐고. 하 원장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며 정중히 퇴사 요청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 아내는 일도 잃고 인간관계도 끊겼습니다. 이혼 이후 지호를 보러 오는 횟수는 점점 줄었고 마지막엔 당분간 연락을 못할 것 같다는 문자가 전부였습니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로는 우울증 치료를 받으며 정신과에 다니고 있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지호 사진만 한참을 바라보다가 혼자 우는 날이 많다고 했습니다. 강우진은 송파구에서 소형 카페를 운영하던 자영업자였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선 늘 오픈런 준비 중, 핸드드립 수업 중 같은 말로 멋을 냈지만 실상은 아내 명의 대출로 간신히 유지되던 적자 점포였습니다. 상간소송이 접수되자 강우진의 아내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정 내에서도 이혼 소송과 위자료 청구를 동시에 당했고 매장 근처 단골들 사이에서도 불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카페 그 남자 유부녀랑 호텔 다녔던 사람 맞대? 주말에 갔더니 셔터 내려져 있더라. 망했나봐. 결국 삼 개월도 안 되어 카페는 폐업했고 에스엔에스 계정은 비공개로 전환, 가족, 사업, 체면, 강우진은 단 하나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그가 말하던 자유로운 감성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환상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끝내 그는 아무도 책임지지 못한 채 모든 걸 잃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던 순간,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버텨내셨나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어떤 선택도 후회 없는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늘 행복하세요.